공수처 이제 기자단 이 출입 규정을 놓고 지금 논란이 빚어지고 있는데, 이게 공수처가 이제 그동안에는 뭐 별다른 출입 등록 요건에 뭐 장벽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공수처 기자단에서 회의를 열고 앞으로 이 신규로 그 공수처의 그 출입을 원하는 언론사는 기자단 내부에서 투표를 거쳐서 기자단의 과반 이상의 그 동의를 얻어야 출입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지금 규정을 좀 바꾼 모양입니다.
예.
예.
흔히들 예전부터 비판이 있었던 이제 자기들만의 리그를 이제 만들려고 그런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네. 네, 원래 이 저 법조기자단, 서초동 법조기자단이 저렇게 폐쇄적으로 기자실 운영해가지고 그동안에 논란이 많았었는데, 이 공수처 그 공수처까지 이렇게 기자단에 휘둘려가지고 이렇게 이 폐쇄적으로 지금 이재명 정부 출범하고 난 뒤는 가능한 한 좀 문턱을 좀 낮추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추세고 대통령실도 최근에 이제 과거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제재되거나 출입 관련된 이제 문제가 있었던 부분들을 이제 다 이제 문턱을 낮추고 원래대로 이제 복귀를 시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공수처는 출입 규정 놓고 장벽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관련해서 저희 이제 인터넷 기자협회의 이준희 기자가, 이준희 회장이 공수처 대변인실하고 이제 통화를 해서 좀 이 말도 안 되는 이 규정에 대해서 좀 항의를 했는데 한번 잠깐 같이 듣고 오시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한국인터넷기자협회 회장인데요. 이준희 기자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그 혹시 전화 받으시는 분 대변인실 직원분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 딴 게 아니고 제가 지금 보도를 보고 전화를 드린 건데 공수처가 이제 출입 방식을 간사단이 뭐 그 출입한 기자들이 투표를 해서 결정하는 방식으로 바꾼다고 지금 미디어오늘에 기사가 났는데 그게 맞나요?
네.
그게 사실인가요?
간사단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대변인실에서는 뭐 잘 알지 못합니다.
예. 아니, 왜 알지 못하세요? 그 간사단이든 뭐든 간에 공수처에서 제공한 그 공수처 기자실이 있잖아요. 공수처에서 제공한 공간 아닌가요? 그 기자실이?
그러니까 기자단 운영 규정을 기자단에서 바꾸는 거기 때문에요.
예, 예.
거기서 대변인실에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
아니, 어쨌든 정부 기관이시잖아요. 정부 기관에 출입을 하려면은 공수처도 가천청사에 지금 과기부 건물 쓰고 계시잖아요. 그게 맞나요?
그러니까 기자단에서 기자단의 규정을 바꾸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대변인실에서 거기서 뭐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아니, 기자단이요, 선생님. 기자단이 쓰는 건물이 공수처 건물인데, 그게 출입을 하려면 청사에 허가를 받고 들어가고 나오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를 간사단,
그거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요, 그 간사 그 델리안의 한 기자시잖아요. 그 연락처를 좀 알려주세요. 이게 왜냐하면 지금 공수처 출입하는 기자 중에 저희 협회 기자들도 많고 한데, 이런 그 규정을 일방적으로 저기 뭐 변경을 하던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그 법조 기자단이 지금 폐해 때문에 얼마나 그 국민으로부터 질타를 받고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걸 공수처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 기자단이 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쨌든 요지는요, 저희 협회 그 소속 매체들도 좀 출입을 하고 있고 지금 신청한 것도 되게 많을 텐데, 그런 것들을 다 여론을 수렴한 다음에 이거를 합리적으로 결정을 해야죠. 출입기자단이 무슨 권한으로 그 매체가 그 신청해가 하는 것들을 기자단이 일방적으로 투표를 해가 결정을 합니까, 그게. 그건 지금 시대 시스템하고도 맞지도 않죠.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기자단 일과는 무관합니다.
예.
대변인실은.
아니, 왜 그게 무관합니까, 선생님? 공수처 출입 기자단이요, 공수처와 무관한 조직입니까? 말이 안 되시죠. 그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는.
기자단에서 기자단의 규정을 결정하는 문제인데 그 대변인실이 들어갈 어떤 <laughs> 이유가 있습니까?
아, 선생님, 기자실을 공수처에서 제공하지 않습니까?
아니, 기자실하고 그런 다른 문제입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결정해가지고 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지금 제 번호 찍혀 있고 저는 인터넷 기자협회장이니.
예. 저게 이제 계속 그 시대가 바뀌어도 그 이 언론사에 있는 그 이 기자들이 하나도 지금 의식이 그 바뀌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단적으로 <laughs> 보여주고 있고, 또 그런 그 기자들의 패거리 문화, 그 기자단 운영은 당연히 기자실 운영은 기자단에서 결정한다라고 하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 정부 또 관료들의 그 인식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아니, 기자들의 단체를 구입하는 기자단에 가입하는 것은 뭐 기자단이 스스로 규정을 만들 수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 공수처 출입하는 것 자격을 기자단이라고 하는 임의단체에서 결정하게 한다는 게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 정부 부처의 그 출입을 할 수 있는 사람의 자격을 임의단체인 기자단에서 기자단의 과반 이상의 동의를 받지 못하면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잖아요.
너무 너무 공수처가 무책임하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황당무계합니다.
네. 저게 이제 2002년 이제 노무현 참여연 정부 때부터 그래서 저 기자실을 좀 개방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지금 20년이 넘도록 지금 안 되고 있는 게 저런 기자단 문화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출입처든 들어와서 취재를 하려면은 기존 기자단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 그 기자단들의
밥 사고 술 사고.
그리고 그 보도 행태에 대해서 비판하고 그 부분과 뭔가 다른 형태로 가서 목소리를 전달하려고 하는 이 언론사들은 아예 진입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저게 일종의 행정 업무잖아요.
행정 업무죠. 예.
그러니까 요새 제가 강의한 내용 중에 하나가 행정의 민주화.
네. 네.
행정이 민주화되지 않아서 이런 국민 주권 정부 하에서 지금 저런 짓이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국민이 주인이라는 생각을 저 사람들은 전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독재 시대의 관행을 지금까지 계속 반복하고 있죠.
네. 네.
심각합니다.
심각해요. 그 명분으로 내세우고 있는 게 그 기자 출입 요건의 객관성, 그리고 그 기자실 운영의 효율성 이런 얘기를 이제 들고 있거든요. 예. <laughs> 그런데 출입 기자단의 이 출입 자격을 부여할지 말지를 결정하게 하는 것이 어떻게 출입 요건의 객관성을 높이는 겁니까? 참 이게 또 앞뒤가 안 맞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실시간 채팅글에서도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 대통령실에 좀 알려가지고 <laughs> 예, 좀 이 공수처의 이 기자들 말도 안 되는 이 구시대 이 관행을 고집하는 기자단들의 텃세에 밀려가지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이 공수처가 얼마나 이제 또 이 새 정부 들어서 중요한 기관인데 이걸 새로운 어쨌든 언론사에 대한 진입장벽을 이런 구축하는 걸 공수처가 그냥 이렇게 방조하고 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